패링 착, 패링 착, 패링 착, 패링 착. 자, 오늘 잡을 보스는 아주 어려운 보스 검성아시나 잇신입니다.
경인간.
영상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되겠지요? 가시면 이제 겐이치로가 이분을 칼로 한번 착 때렸습니다. 이제.
黒様。
근데 피를 흘리네. 용윤인데 보니까 불사베기를 하나 더 얻어온 거예요. 예.
久しいな、巫女の忍び。
있었시나.
見よ、不思議のもう一振りよ。
불사베기가 한 개가 아닌가 봐요. 예.
健一郎殿。そのようなものでは決して芦名の命運は変わりませぬ。狼よ、竜印など誰の手にもあるべきではないのだ。
예.
苦労をかけるな。
실망시키지 말아라. 예.
御意。
교이. 턱수염 봐.
参る。
마이르? 마이르?
ああ、しまいとしよ
마이르.
う。俺が芦名を生 かす。
자, 일단 처음에 바로 불사베기. 완! 한 대밖에 안 맞으면 이렇게 됩니다. 때리고, 패링, 때리고, 탕탕, 뒤로 빠지고, 샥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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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 들어가서 패링 한 다음에 하나, 둘, 간파하기 하시면 이게 완벽하게 패링이 됩니다. 촉, 탕탕, 불사베기 빠지고, 촉, 탱팅, 뒤로 빠지겠지. 삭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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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링, 하나, 둘, 지금 간파하기. 자, 때리고, 착, 착, 탕탕, 탕탕, 불사베기겠지. 안 맞아요. 들어가서 때리고, 착, 안 맞아서 패링, 탕탕, 뒤로 빠지고, 자, 삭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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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링, 하나, 둘, 지금. 완벽하게 no damage, no hit로 깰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 볼게요. 한 번만 보여드림. 무려 한 번. 네. 제가 아직 그 이외에 이제 잇신님, 검성 잇신을 아직 패턴을 다 못 외워서 제가 이번에 all parrying으로 깨려고 합니다. 예. 최대한 맞지 않고.
結 局何もできなかった。
왜냐면 그래야 재밌거든. 키 씹히는 게 좀 있긴 한데, 어쩔 수 없어요.
だが、
세게 들은 수밖에.
竜印がこの国を生かす。
아니, 지금 이미 불 싸면은 그 몸으로 지금 애들 잡으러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렇잖아. 이미 얘는 지금 물 마셔가지고 불사거든요? 그럼 저 상태로 들어가서 싸우면 이기는 거 아님? 네, 좀 그러네요. 그러니까 이게 얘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검성 이신이 나옵니다.
哀れな孫の最後の願いじゃ。
자, 이 검성 이신이 이제 나랑 얘기했던 기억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제 아시나 살리려고 이분을 소환하셨습니다.
わしはこ のアシナ をよみがえらせねばならぬ。
예. 겐이치로 씹새끼가.
故に隻 狼、
근데 내 이름 알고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아.
お主を切る ぞ。
그러니까 얘도 계획이 있었던 거지 이제. 대신 용윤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자기 손자를 이용한 거 아니면.
参れ、
패링 착, 패링 착, 하나 둘 지금 때려. 촉, 촉, 패링 착, 패링 착, 패링. 기다렸다가 지금이야. 오른쪽. 아이고, 패링 때려. 안돼, 안 맞았어. 착, 착, 탁, 탁, 패링 착, 패링 착. 뭐 하시려고? 하나 둘 지금! 오른쪽. 패링 안 하면 저 데미지 들어와요. 패링 착, 패링 착, 패링 착, 패링 착, 패링 착, 패링. 언제까지 할 거예요 할아버지? 자, 아, 까비. 좀 자세 무너졌어. 자세 무너지면 안 돼. 마지막에. 자, 감사. 아, 또 안 됐어. 어쩔 건데.
俺がアシナを生かす。
붙다 부순 다음에 뒤로 빠져. 좀 많이 빠져야 돼. 저 사거리 개깁니다 저거. 뒤로 걸어서 패링 착, 탕, 간파하기 때리고 착, 착, 패링 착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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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안 맞아. 아이고, 그러시군요. 빡치셨어요? 너무, 아, 기분 안 좋겠다, 그쵸? 불쌍했지? 아, 뻔해, 뻔해, 뻔해. 호이차. 패링. 아이, 실수했다. 불러서 패링, 착. 뭘 하려고. 패링. 간파하기. 때리고, 착, 차. 어디 쉬고 있어. 하단배기구나, 아씨. 가고, 자, 일단, 뭐, 일단 피 빨고 시작하면 되죠, 예.
参れ、隻狼。
아, 너 오지 마세요, 왜. 오지 마세요.
아니? 이게 안 맞구나, 저게. 하! 어우. 멀리 있으면 안 맞죠. 칼 그거만 패링하면 됩니다. 뭐하세요, 할아버지. 하나, 둘, 지금. 때려. 척, 차, 패링, 차, 패링, 차. 어디 가세요? 지금! 모았다가, 지금! 오른쪽. 빠진 다음에 한 대 쏙. 하단. 아! 저게 맞아? 저 위에 베는구나, 살짝. 좀 말이 안 되지. 또 한 번, 패링 안 됐죠, 지금 저. 뭐이씨. 오이 새끼가 어딜 찌르 그래, 이 새끼야. 어딜 임마. 어우, 씨. 저건 못 피하겠다. 하나, 둘, 지금. 안 맞았죠? 어쩔 수 없어요. 하자가 많아, 이 기술에. 몇 개는 좀 안 맞아, 또, 저 혼자. 봐봐, 이런다니까? 이게 이런 게임입니다, 여러분들. 예. 자, 이 phase 끝났고요. 갈 꺼내는 거 보고, 가서 한 대 때리고, 뒤로 빠져. 그래, 새끼로! X? 총이구나. 간파하기! 총 꺼내겠지. 탕탕탕탕. 간파하기! 때려! 뒤로 빠지고. 어우, 씨. 오, 안 맞았어요. 개꿀. 간파하기! 때리고. 총 쏘겠지. 간파하기! 간파하기 많이 나오면 나의 개꿀이야. 총 쏘겠지. 아니네? 때리고. 아이! 찌르기구나. 저건 몰랐네. 간파하기!
X. 총. 그렇지. Parry. 어디가 어딜. 간파하기. 때리고. 간파하기. 자, 3phase 끝내주시고. 때리고. 빠져. 네 번! 한 대 때리고 두 대. 빠져. Parrying. 안 됐어. Parrying. 때리고. 왼쪽. 이걸 parrying을 해버리네. 간파하기. 때려. Parrying. 이동하고. 간파하기겠지. 간파하기. 때려. 착, 차. 반! 네번! One, two! 거의 다 왔어. Parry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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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됐어, 안 됐어. 자, 에스터 빨고. Parrying! Parrying! 간파하기! 마무리! 와, 가자! 검성 가시나이신 씹새끼야! 어딜! 아자! 네 번 한방먹이면 끝난다, 이 말이야, 너는. 똑같아. 오, 버텼어. 아, 대라고? 아, 야, 뭘 좀 아시는구만.
やれ。
저라! 알겠습니다. 피츄!
見事じゃ。
훌륭하다, 세키로.
セキロ。さらば。
안녕히. Immortality served. 자, 검성 하시나이신 깼습니다. 아, 미친 씨불. 자, 이렇게 해서 세키로 진엔딩까지 봤고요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